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문학의 인접 분야와 매체라고 하는 이론을 배운 걸 바탕으로 이제 관련 예시작품인 세한도라고 하는 작품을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김정희라고 하는 학자, 조선시대 유학자죠. 그분이 그렸던 세한도라고 하는 이 그림을 혹시 보신 적이 있나요? 김정희는 유배 생활을 하게 됩니다. 제주도에서. 그런데 이제 이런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이제 사람들이 이제 외면하거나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제자 이상적이 이제 좋은 책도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변함없이 자신을 대하고 하는 그 모습을 보니 김정희는 그에게 보답으로 세한도라고 하는 그림을 선물로 보냈다고 해요. 자, 이 그림 안에 소나무와 잣나무가 있는데요. 이게 유학의 어떤 세계에서는 지조와 절개, 의리 이런 걸 상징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상적 너는 이 어려운 겨울이라는 고난에서도 늘 푸른 소나무와 잣나무나 같은 존재로구나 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서 이제 소나무와 잣나무가 그려져 있는 건데요. 이 그림이 어떻게 현대시로 재탄생했는지를 한번 우리가 이제 감상하는 게 이 단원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세한도라고 하는 이 세한이라고 하는 단어 뜻은요. 이제 가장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매우 심한 한겨울의 추위를 이르는 말입니다. 아주 추운 한겨울에 이제 한겨울을 뜻하는 세한이라고 하는 단어 뜻인데요. 고재종 시인이 이제 김정희의 세한도라고 하는 그런 그림의 제목을 그대로 차용하여서 어떻게 시를 썼는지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날로 기우듬해 가는 마을회관 옆에 청솔, 청솔은 이제 푸른 소나무가 되겠죠. 꼿꼿하게 서 있대요. 그러니까 한쪽에는 마을회관이 다 쓰러져 가고 있는데 그 옆에 푸른 소나무가 꼿꼿이 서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자, 이렇게 대비되고 있는 걸 통해서 이제 청솔의 어떤 의연한 모습을 좀 부각하고 있는 건데요. 자, 초라한 쇠락해가는 농촌 마을과 그렇지만 꼿꼿이 서 있는 청솔을 대비해서 어떤 이야기를 풀어가려고 하는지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한때는 앰프 방송 하나로 집집의 새양지까지 깨우던 회관 옆. 그래서 회관이라고 하는 마을 회관이 항상 이제 어떤 마을의 농촌의 중심이 되는데, 자, 1년에서는 과거에, 아니, 현재의 어떤 쇠락한 마을 회관 농촌 모습이고, 2연은 과거에 굉장히 번성했던 농촌 마을의 마을회관의 모습을 또한 대비하였거든요. 왜 이런 대비를 했을까라는 걸 생각하면서 이제 그 다음 연으로 한번 또 가보죠. 그 둥치의 터지고 갈라진 아픔으로 푸른 눈이 더욱 못 감는다. 그러니까 농촌이 아프니까 청솔도 같이 아프고, 그리고 그 청솔의 이제 눈이 이제 푸르다라고 표현을 하면서 이제 청솔이 눈도 감지 못할 만큼 이제 아픔을 외면하지 못하고 같이 아파한다, 같이 공감한다, 이렇게 사람처럼 표현했으니까 우리가 의인법을 사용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회관 들창 거덜내는 대바람 때마다, 대바람은 아주 좀 세게 부는 바람인데 이제 이 바람이 그냥 윈드가 아니라 이제 농촌에 닥친 시련을 의미하겠죠. 청솔은 또 한 번 노엽게 운다. 이제 같이 공감하고 아파하고 화를 같이 낸다. 거기 술만 취하면 앰프를 켜고 천둥산 박달재를 울고 넘는 뭐 이런 노래를 부르는 이장과 함께, 자, 농민들의 울분에 함께 공감하는 푸른 소나무의 모습이 지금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3년은요, 농촌의 현실에 대해서 이 청솔이 분노와 울분을 터뜨리고 있는 그런 모습을 이제 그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연도 가보죠. 생산도 새마을도 다 끊긴 궁벽. 그러니까 이제 생산, 농촌 마을에 뭔가를 만들어내는 그런 생산도 끊기고, 새마을이 단어 뜻이 뭐냐면은 먼저 좀 새마을을 좀 보면요. 새마을을 잘 살아보세 하면서 새마을 운동이 낙후된 농촌 환경의 개선 그리고 경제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잘 살아보세 하면서 새마을 운동이 있었다, 1970년대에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것도 다 이제 끝났어요. 그래서 이제 농촌이 이제 쇠락의 길을 계속 걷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그러나, 자, 그러나에 좀 별표를 좀 쳐놔 보시겠어요? 그러나 저기 난장난 비닐하우스를 일으키다 그 청솔 바라보는 몇몇들 보아라. 푸른 소나무를 바라보며 뭔가 기운을 다시 찾으려고 하는, 희망을 다시 찾으려고 하는 농민들을 보아라 라고 하면서 이제 뭔가 그러나라는 단어를 중심으로 앞과 뒤가 뭔가 이제 시상이 전환되는 그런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오연인데요. 그때마다 삭바람마저 빗질하여, 삭바람, 겨울에 부는 북풍이니까 매우 매서운 바람이겠죠. 시련을 뜻하는데요. 서러움조차 잘 걸러내어 푸른 숨결을 풀어내는 청솔, 푸른 소나무를 보아라. 그러니까 아주 시련과 고난의 거친 바람에도 이제 생명력을 계속 잃지 않고 그 생명력을 또 이렇게 전파하는 푸른 소나무를 보아라 라고 하면서 고난과 서러움에도 꿋꿋한 청솔을 보면서 우리가 힘을 내자. 자, 여기 그런데 보아라 보아라 어때요? 명령형의 어조를 사용함으로써 농민들과 청솔의 의지적인 자세가 강조되고 있습니다. 나는 희망의 노예는 아니거니와 까막같이 얼어 죽는 이 아침에도 저 동녘에선 꼭두선이 빛 타오른다 라고 시가 마무리되고 있는데요. 나는 희망의 노예 아니야. 나 부질없는 희망을 말하는 그런 사람 아니야. 그리고 까막까치가 얼어 죽는 이 아침. 그러니까 농촌의 어떤 당면한 엄혹한 엄청 어려운 현실 속에서도 꼭두선이 빛이 타오른다. 그러니까 아침 해의 붉은 빛이 새 희망처럼 타오른다 라고 하면서 이제 시는 이제 절망에서 희망으로 이렇게 다시 전환되어서 이제 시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힘겨운 현실에서도 어떤 희망을 잃지 않는다. 우리는 다시 일어날 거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표현상 특징 중에 이제 시각적 이미지가 활용된 부분을 정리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청솔, 푸른 이런 단어가 있고 그 다음에 꼭두선이 빛 이런 단어가 있었는데, 자, 푸른 빛과 붉은 빛이 시의 뒷부분에서 이제 등장함으로써 힘겨운 농촌 현실을 이겨내려는 어떤 희망을 이런 이제 시각적 이미지를 활용하여서 또 표현하였다. 푸르고 붉으면 굉장히 색감이 화려하죠. 자, 그런 어떤 화려하고 밝은 어떤 이미지로 이제 그러나 뒷부분을 포진함으로써 이 시가 이제 뭔가 희망을 다시 노래하려고 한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내용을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상의 전개를 살펴보겠습니다. 시의 앞부분에는 가난하고 소외된 농촌, 그리고 어떤 현실, 그런 것의 아픔이 이제 있었죠. 그 다음에 이제 푸른 소나무가 그런 농촌의 슬픔에 같이 공감하면서 이제 푸른 소나무만의 어떤 이제 생명력을 내뿜는 그런 모습을 이제 사람들이 함께 공감하고 보면서 아, 우리도 현실의 고난을 이겨내보자 하는 의지와 희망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그런 시상의 전개가 되겠는데요. 그러면 왜 그림 세한도라고 하는 추사 김정희의 그림 세한도를 이 고재종 시인은 세한도라고 하는 현대시로 재탄생하게 했을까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유배 생활의 고난을 의연하게 견뎌낸 추사 김정희의 그림 세한도는 안에는 고독하고도 정결한 어떤 선비의 자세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림 속에 어떤 뭐 소나무, 잣나무, 그 다음에 어떤 추사 김정희의 어떤 삶의 자세, 어떤 그런 핵심 모티프를 이제 시적 상상력을 발휘하여서 서정시로 변형한 게 이제 세한도라고 하는 시인데요. 이제 이 시에서도 이제 푸른 소나무를 중심으로, 청솔을 중심으로 이제 어렵고 힘든 가난한 농촌 마을이 그 청솔의 푸른 에너지를 다시 한번 힘을 얻어서 이제 그것을 현실을 극복하는 어떤 의지를 이제 형상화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추사 김정희의 그림 세한도에서의 푸른 소나무와 잣나무, 그리고 이제 고재종 시인의 세한도에 등장하는 청솔, 푸른 소나무, 이 둘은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는 어떤 늘 푸른 어떤 존재로서의 생명력, 의지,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뭐 어떤 강인한 생명력, 이런 어떤 의미를 이제 동일하게 부여하면서 이제 이 고재종 시인이 이제 그런 어떤 상징성을 이 자신의 시작품에 핵심 모티프로 삼아 시적 상상력을 발휘하여 서정시로 이제 재탄생시킨 것이 바로 고재종 시인의 세한도라고 하는 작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유튜브에 이제 15분이라는 시간 이상으로 넘어가면 이게 저장이 안 되더라고요, 최근에는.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버전으로 다음번으로 바로 보실 수 있도록, 자, 그렇게 이제 시간을 좀 더 끊어서 이제 학습 활동으로 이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거 들어주세요.